안녕하세요. 원주시 공무원노조 대변인 이성호입니다. 오늘 저희는 노조의 품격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지금 어, 원주시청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인사하시고 좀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비대위원장 맡고 있는 우혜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무국장 문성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홍보부장 정원입니다.
예, 조금 어, 제가 오늘 머리띠도 좀 두르고 있고 그런데요. 지금 원주시청 앞에서 예, 지금 건설노조 조합원들이 계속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선 이 사람들이 지금 여기 왜 와 있는 거죠?
레미콘 그 지회에 속해 있는 그 조합원들이 대부분 그 특수고용직 사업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노동자로서 지위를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뭐 부당노동행위나 아니면 뭐 담합 이런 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그 조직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계속 사측과 뭐 협상 아니면 뭐 어용노조 이쪽을 탄압이다 그러면서 이제 대응을 좀 해보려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 협상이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그 분이 시장님이다 이렇게 판단해서 시장님과의 그 면담을 요청하면서 예, 시청에 지금 집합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그냥 집합만 해주셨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삼월 십이일이나 십오일에 좀 일이 있었는데 혹시 사무국장님 그거 얘기 좀 해보시죠.
네, 지금 현재도 지금 저희가 지금 유튜브 찍는 날이 지금 사월 이십칠일인데 토요일 아침 열 시경인데요. 여전히 밖에서는 이제 민주노총 건설노조에 있는 분들이 집회를 하고 있고 밖에서 지금 또 투쟁가가 막 들리고 있습니다. 그 지난달에 이제 저희 쪽에 금요일 날 오셔서 기물 파손과 직원들에 대한 욕설, 그리고 본인들의 간첩을 위해서 그렇게 했던 부분들은 어떠한 이유든지 간에 본인들의 주장이 정당하더라도 방법적으로는 폭력과 그런 욕설들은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그에 관련해서 공식적으로 원주시에 대한 입장은 준 건 없고, 대신에 저희 원주시 공무원 노동조합에 대해서는 조합원에 대해서는 유감을 그쪽 담당자분이 하셨습니다.
예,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삼월 십이일에 그 건설노조 쪽에서 시장 면담을 요구하면서 좀 그 면담이 잡히지 않은 상황에서 시청으로 몰려 들어왔고요. 그런 과정에서 육 층 방화 셔터하고 칠 층 비상문 손잡이를 파손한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삼월 십오일 월요일에도 오전에 재차 시청사 진-, 진입을 시도하면서 청경찰 한 분이 부상을 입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 십팔일 목요일에 이제 대규모 집회가 원주에서 있었고요. 그런 일련의 과정 중에 약간 이제 폭력적인 행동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비판도 좀 하고 얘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어, 아직 이게 끝난 일이 아니고요. 지금 계속 좀 진행되고 있는 거라 우리 직원들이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리 노조에서도 이 방식에 대한 불편함을 좀 계속 문제 제기를 했는데요. 혹시 이제, 네, 전홍님께서는 요거 어떻게 좀 보시고 계시나요?
이제 나중에 사진으로 보고 뭐 영상 촬영된 거 보고 나니까 방법적으로서 너무 잘못됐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십팔 일 날 저희 읍면동 사무소에서도 이제 그쪽 이제 모니터링이나 뭐 이제 방역 뭐 위반사항, 뭐 지침 준수 뭐 이런 거 확인하러 나왔었는데, 뭐 다행히 뭐 소규모 집회에서는 나름대로 뭐 이제 그분들이 뭐 잘 지키려고 노력했었고 뭐 그런 부분은 크게 마찰이나 뭐 이런 부분은 없었는데, 계속적으로 이제 고성 마이크로 이제 고성으로 이제 나가기도 하고 단체적으로 이제 좀 모여 있으니까 시민들이 좀 불편함을 불- 불편함을 호소하는 부분도 제가 좀 목격을 했고요.
네, 뭐 큰일은 없었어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강- 폭력적인 방법이 동원됐다는 거고, 분명히 그거에 따라서 발생한 피해가 있었다는 거고, 저희 직원들이 그 피해를 전적으로 지금 겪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 있었던 일에 대한 뭐 사안을 정리하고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이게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가 좀 문제인데, 어, 지금 그 우비님 요게 이제 시장 면담을 요청한 상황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혹시 뭐 좀 진행된 내용 있을까요?
글쎄요, 뭐 제가 알기로는 그, 그, 그쪽, 그 레미콘지회, 민주노총 레미콘지회하고 시장님하고, 예, 그 면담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뭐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진행되는지까지는 저희는 뭐 파악을 못하겠지만, 그리고 반대편인 그 한국노총하고도 아마 면담을 할 계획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게 아마 그 뭐 시장이 직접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어떻게 그 가운데서 중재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서 빨리 사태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 민주노총이랑 한국노총 수뇌부에서는 전혀 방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중앙 단위에서 정치권을 압박하든 관련 부서에다가 요구를 하든 정책적으로 풀어야 될 부분이지, 현장에서 이렇게 물리적인 충돌을 통해서 하는 거는 정말 바람직하지 않고 무책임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또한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중앙에다가 공식적으로 저희는 항의하는 공문을 보냈고요. 민주노총을 통해서 답변을 달라고 지금 요구한 상황인데요. 아직 지금 현재 답변은 기다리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조직을 전국 단위로 만들었다는 거는 한 명 한 명의 조합원도 소중하기에 그분들이 힘들어하는 거를 중앙에서 풀어달라. 우리가 쪽수를 만드는 이유는 힘을 모아서 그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자는 얘기로 만들었던 조직이지만, 결국 현재 보면 각자 각계 전투식으로 각자 도생하라는 식으로 방치하는 이런 모습들은 매우 우려되는 모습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동지라고 말하지만 동지라고 느낄 수 없는 상황들이 되게 많이 요 최근에는 발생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어, 일단은 뭐 정리를 좀 하면요. 시장님께서 일단은 중재를 하시려고 조금 이 문제 좀 풀어보시려고 하고 있는데, 아, 이게 뭐 이렇게 쉽게 쉽게 풀릴 것 같지 않다. 약간 이런 인상은 좀 있고요. 그리고, 어, 노조 측에서는, 우리 노조 측에서는, 어, 중앙이나 좀 상급 기구 쪽으로 요거를 좀, 어, 중재 요청을 해가지고 위에서 좀 풀어보는 방안을 좀, 음, 준비해 보겠다. 약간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있으니까 직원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면요. 어, 지금 이제 노조 측에서 지금 시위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으면서 민원을 자꾸 넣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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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원을 이제 자꾸 넣는데 환경녹지국에 보-, 보시면 이제 생활자원과에 대-, 대해서는 이제 폐기물, 그 사업체에서 폐기물을 방치하고 있다든지 잘못 배출하고 있다라는 거. 근데 기후에너지과에 대해서는 이제 비산먼지랑 소음 민원 자꾸 넣고 있고요. 그리고 환경과에는 이제 오수, 뭐 기름 묻은 흙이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환경녹지국에 있는 과들에 대해서 이제 민원을 넣고 있거든요. 요, 요렇게 민원을 넣어가지고 그 재조사를 압박하는 겁니다. 재조사를 압박해서 자기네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려고 그러는데, 요 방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전홍님 혹시 의견 있으실까요? 이런, 이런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나 뭐 이런 거, 이런 뭐 좋은 목적, 공익의 목적을 가지고 민원을 제보하신다거나 뭐 본인 뭐 재산이나 뭐 이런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서 뭐 이렇게 민원을 제기하시는 건 당연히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저희가 열심히 해야죠. 근데 사실 이거는 재조사 압박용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누가 봐도 본인들도 인정하실걸요?
<laughs> 네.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좀 도와달라 이러면서 민원 요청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중재를 요청해놓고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는 사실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죠.
이런 거를 현장에 있는, 현장에 있는 공무원들한테 민원을 넣을 게 아니고, 거기 있는 분들은 각 노동조합의 상급에 있는 중앙 수뇌부들한테 계속 민원을 제기하시고 해서 위에서 정부와 대정부 교섭을 통해서 풀어줘야 될 부분이지, 이거를 왜 자꾸 밑으로 내려와서 현장에서 소모적인 상황으로 만들어서 가면서 만들어서 풀어라는 내용들은 정말 저는 노동조합으로서의 모습에서는 좀, 좀 책임 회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위에서 좀 풀어, 풀어봐 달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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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사실 뭐 사회를 보고 있긴 한데 해당 과에서 좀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그 같이 일하는 직원들의 마음을 좀 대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보면요. 사실 뭐 불법 행위에 대한 단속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하는 건데 그런 일들을 할 때 우리가 어떤 공익적인 일을 한다라는 마음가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일을 하게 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민원이 들어오게 되면 특정 집단의 이해관계를 풀어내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고 있다. 그런 식으로 우리 공권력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인식을 우리가 받아요. 그럴 때는 일하는 사람이 기꺼운 마음으로 하게 되지 않거든요. 이런 부분이 어, 굉장히 좀 부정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이런 게 쌓이면 우리 공무원들이 이제, 어, 민원을 대할 때 굉장히 좀 거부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좀 제대로 된 민원 처리도 좀 하기 어려운 그런 일이 발생하니까 이런 방식은 그 건설노조 쪽에서도 물론 이제 시민들의 어떤 불편을 감수하, 감-, 불편으로 인해서 욕을 먹을 걸 감수하고 하는 그런 어떤 방식이라는 거는 이해하게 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좀, 어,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의 방식을 답습해서 계속 동일하게 한다는 것보다는 새롭게 한번 모색을 해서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노동조합의 모습들, 특히 노동조합이라는 거는 사회의 변혁 세력의 주체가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요. 그냥 지금 보면 그냥 자기 밥그릇 외에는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상관이 없다는 논리로 계속 가니까 시민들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고 서로 간의 갭이 커지고 부정적 이미지만 계속 쌓이는 이런 부분들이 악순환이 반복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동조합은 사회적 책임 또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역사회에 공헌을 하면 사회적 책임을 한다면 시민들이 과연 이런 주장을 했을 때 지지를 하고 성원을 주고 박수를 치면서 같이 여론을 만들어 주겠지만 현재 상황은 본인들 것만 챙기면 되고 나머지가 피해를 보든 말든 우리는 불가피하지만 우리는 살아야 되겠다는 논리로 이렇게 진행한다는 거는 매우 노동조합, 노동조합이 향후 미래를 위해서는 되게 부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 뭐 그거 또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인 것 같아요. 예, 좀 노동조합의 어떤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도 어, 좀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요게 이런 계기로 좀 됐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마음도 좀 들고요. 얼추 얘기가 좀 나눠진 것 같은데요. 우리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씩 하고, 예, 마칠까요?
음. 예, 어, 예, 처음 저도 지금 <laughs> 유튜브 촬영하는
예, 처음 같이 하셨는데, 예.
최초 데뷔, 최초 데뷔.
<laughs> 네. <laughs> 데뷔전.
아, 뭘, 무슨 말을 했는지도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떨리시나? 떨리시나요? 무슨 말이 듣고 싶나요?
예, 아무튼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노동조합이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가 조합원 권익 증진, 보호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분명히 지금 레미콘 지회랑 저희랑 상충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만하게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십일 세기 노동운동은 강성이 아닌 감성적으로 시민들과 함께 해야지만 가능하고 나의 주장을 여론으로 시민들과 함께 한다면 관철시킬 수 있는 그런 시대가라고 생각합니다.
짧게. 감성? 네, 감성.
그래서 저는 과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결투쟁의 시대는 끝났고, 예, 감성적으로 시민들과 함께하는 노동조합의 새로운 지평을 우리 공무원 노동조합이 이뤄내겠습니다.
어, 이거 걷는 겁니까, 우리? 아, 네, 걷겠습니다. 네, 어, 우비님도 혹시 소감 있으시면?
글쎄요, 뭐 이거 한 그 제목 자체 그게 뭐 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제목이 노조의 품격을 지켜달라.
노조의 품격.
예.
어,
오, 오, 마지막 홈런 노조의 품격.
<laughs> 아, 조용히, 조용히 계시다 한 번씩 해주시면 참.
오, 마지막에 노조의 품격 하면서 끝내면
네.
품격이 있다면
되겠네.
아, 노조의 품격.
네,
<laughs> 좋았네.
아, 노조, 노조의 품격이 있습니다.
정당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좋아, 좋아.
예, 아, 저도 뭐 한마디 하려 했더니 뭐 할, 할 말이 없네요.
저 끝났어요. 할 말이 없네.
<laughs> 이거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노조의 품격.
에, 마지막, 마지막.
예. 아, 그럼 우리 오늘, 어, 이렇게 마무리 할 건데, 아, 그 전에 우리 또 해야 될 게 있잖아요. 그죠?
음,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항상 좀 부탁드리죠.
아니, 구독과 좋아요는 노조의 품격입니다. 아닙니까?
아,
오,
<laughs> 네, 아, 그럼
오,
오, 그렇지. 자, 이제 앞으로 갑시다.
우리 그걸로 마치죠.
이제 앞으로.
예, 예.
자, 시작.
시, 시작. 구독과 좋아요는 노조의 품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노조의 품격입니다. 와!
아우, 칙칙해. 아우, 칙칙해.